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2021년 상생협력 프랜차이즈 지원사업 모집 공고입니다. 프랜차이즈를 모집하는 그런 공고는 아니고요. 맞긴 맞는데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소위 말해서 소상공인 분들이죠. 자, 지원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 지원 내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약 5개를 모집을 하고요. 최대 3천만 원, 국비 90%, 자기부담 10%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도 3천만 원에 2,700만 원은 정부 지원이고 300만 원이 자부담, 그리고 플러스 알파 부가세도 별도로 자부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지원 분야는 프랜차이즈 체계 구축 및 브랜드 디자인하는 게 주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성장 단계와 대표 브랜드 단계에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지원 내용은 최대 5천만 원이고 국비 80%, 자부담 20%라는 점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성장 단계는 마케팅, 모바일 등 IT 환경 구축, 신메뉴 개발이 있고, 대표 브랜드 단계는 스마트화 DB 구축, 해외 진출 인증 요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원 사업비 이제 그 비율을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사업비 100% 기준으로 국비 지원금 8에서 90%, 자부담 10에서 20% 현금 부담입니다. 참고로 VAT에 관련해서 별도로 언급되지 않는 점은 아마 별도 부담해야 될 수 있다라고 미리 가정하고 들어가시는 게 나중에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아, 맞네요. 국비지원금은 세액을 제외한 공급가액만 해당이 된다라고 하니까 VAT 별도로 자기 부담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항상 최대치 기준으로 나오는 지원금은 항상 절반 정도라고 보시는 게 마음 편하신 거 꼭 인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사업 진행하실 때 크게 나중에 비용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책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자격 요건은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공동사업 활용할 경우에 지원 제외 대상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협동조합은 지원 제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말이 조금 이상한데, 협동조합은 기본적으로 적용 제외고, 그 중에서도 이제 협동조합일 경우에 해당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협업 활성화 공동사업을 활용해서 진행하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1번, 2번 둘 중 하나만 충족되어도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 단계는요, 창업 1년에서 3년 이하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및 소상공인이면 됩니다. 간단하죠? 내가 프랜차이즈를 만들었더라도 3년 이내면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가맹점 10개 이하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및 소상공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수는 도소매, 서비스 등 비외식업종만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외식업종은 안 된다. 아유, 조금 어렵겠네요. 가능이 필수사항이니까 1번, 2번.
자, 참여 제한은 창업 1년 미만 또는 가맹점 11개 이상인 경우, 참고로 1년 미만은 아예 참여가 불가능하다. 그리고 업종이 외식업인 경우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외식업. 외식업은 안 된다. 조금 이해는 안 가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참고로 1번, 2번 중에 하나만 하면 됩니다. 화면 띄워드릴 거니까 조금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잠깐 멈추셔서 보셔도 좋습니다. 성장 단계는 1번 창업 4에서 10년 이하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가능하고요. 자, 2번 가맹점 11개에서 50개 미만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가능합니다. 이때부터는 소상공인이 제외됐네요. 자, 필수는 정보공개서를 등록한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브랜드만 가능하고요. 참여 제한은 최근 5년간 동사업의 지원금 총액이 1억 원 이상인 경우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지원사업이요. 자, 그리고 대표 브랜드는 1번 정보공개서를 등록 유지하는 창업 11년 이상입니다. 11년 이상. 그리고 가맹점은 50개 이상 프랜차이즈 가맹본부만 해당이 되고요. 필수는 정보공개서를 등록한 프랜차이즈 가맹본부만 됩니다. 요거는 성장 단계랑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참여 제한은 최근 5년간 동사업의 지원금 총액이 1억 원 이상인 경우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초기 그리고 성장 2번 이상 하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정보공개서에 상생발전 관련 내용이 의무적으로 표기해야 된다. 3년 동안입니다. 정보공개서에서요. 자, 신청기간은 2월 24일부터 3월 17일 수요일까지입니다. 해당 영상 찍는 일자가 3월 6일이거든요. 최대한 빠르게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지원 방법은 온라인 신청, 해당 홈페이지는 링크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이 사이트 링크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제가 영상 설명란에 입력을 해드려야 되는데 맨날 까먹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지나갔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꼭 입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절차는 간단합니다. 서류평가, 발표평가, 선정위원회 심사를 거쳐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서면 심사하고 발표평가 두 번만 하면 끝이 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모집 공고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모집 공고가 애매한 게 아니라 이게 이제 평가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자, 신청 접수는 3월 17일 수요일까지 하시면 되고, 서류 평가는 3월 말에 진행하고 발표 평가는 4월 초에 진행한다는 점 미리 체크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팁 부분인데요. 가점사항이 있습니다. 제로페이 가맹점에 가입이 돼 계시면은 가점사항이 있다라고 하시고요. 아마 소상공인의 경우에는 제로페이 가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 만약에 안 돼 계신다라고 하면은 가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기타 외적으로는 우수 프랜차이즈라고 해서 수준평가 1에서 2번까지 있는데 유효기간 이내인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지 않은 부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보다 더 명확하게 알고 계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고용위기 지역 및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업체 가맹본부 기준의 경우에는 가점사항이 됩니다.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이야기하는 뭐 이제 창원이 아니고 맞나? 울산 쪽에 이제 그 조선소라든지 이런 데들이 밀집해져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관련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공정위 상생협력 우수업체 가점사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대표 브랜드 단계에 해당 도소매 서비스업 등 비외식 업종의 브랜드 가맹점의 업종 기준에 또 가점사항이 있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운영기간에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원 항목 몇 가지를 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브랜드 디자인이 있고요. 프랜차이즈 체계 구축, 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항목표를 제가 한번 띄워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아, 내가 지원받고자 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참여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조금 빠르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성장 단계 지원 항목과 초기 단계 지원 항목은 제가 이렇게 화면에 띄워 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실 분들은 잠깐 화면 멈추셔서 보셔도 되고, 네이버 창업스낵 카페에 공지해 놓을 테니까 그 공지사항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원기업 등에 따라 업종 필요 항목 등에 따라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 특이사항은 뭐 사실상 대표 브랜드 단계 지원 항목 또한 뭐 같이 화면에 띄워드릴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laughs>
Ready now, gentlemen.